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오늘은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이 내년에 투자하고 싶다는 자산들을 통해서 그들의 사고방식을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코인 얘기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이십사 년 연초 대비해서 아직 올해가 끝나진 않았지만 최고의 수익률을 기록한 코인 아홉 개를 코인게코에서 선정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코인의 면모를 한번 살펴보면 거의 시가총액 백 위권 내의 코인임을 어렵지 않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보다 더 오른 코인들 많이 있겠지만 좀 상위권 위주의 코인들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위는 거의 압도적인 수익률을 기록한 페페코인. 저는 이 코인을 사지도 않았었고 뭐 트래킹도 하진 않았는데 뭐 엄청나게 올랐었네요. 그리고 이 위가 수이코인, 뭐 유통량 논란을 딛고 당당하게 이 위를 차지했고요. 뭐 삼 위 코인 이하부터는 그래도 우리에게 친숙한 코인들이 꽤나 많이 눈에 보이네요. 삼 위가 도지, 사 위가 리플, 오 위 헤데라, 육 위 스텔라, 칠 위 시바이누, 팔 위 톤에 이어서 비트코인이 그렇게 올랐다곤 하지만 이게 구 위밖에 안 돼 하실 수 있겠지만, 자, 지금 비트코인을 능가한 알트코인이 여덟 개밖에 없다는 거는요. 아직도 비트코인 수익률 따라오려면 멀었다. 이런 코인들 수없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즉 알트 시즌이 아직은 오지 않았구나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오른 코인들 많이 있죠. 뭐 알고랜드다, 온도다, 에이브, 솔라나, 에이드, 아, 에이다 또는 체인링크 등등 수많은 코인들이 많이 올랐는데, 자, 올랐는데 이 엄청난 수익률을 그럼 누리는 사람이 누굴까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그분들은 글쎄요, 최근에 오셨다면 이 수익률의 한 십분의 일만 누리셔도 지금 많이 누리고 있다 생각이 들거든요. 최근에 오신 분보다는 과거에 공포의 매수를 하고 and입니다. 하고 최소 일 년에서 길면 삼 년, 뭐 리플은 거의 칠 년까지 기다리신 분들이 있잖아요. 오래 기다리셨던 분들이 안 팔고 기다리시고 오히려 뭐 매수하신 분들이 누리는 특권이다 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겠죠. 뭐 정말 top trader가 아닌 이상은 이렇게 홀딩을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런 수익률을 누릴 자격이 있더라. 그럼 또 궁금증이 생기죠. 그러면 늦게 온 이제 고점에 매수를 하-, 하셨다든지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 과연 수익을 볼 수 있을까? 뭐 수익이 몇 퍼센트를 논하기에 앞서서 수익을 볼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제가 뭐 볼 수는 있거든요. 그 이제 비결은 뒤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그에 앞서서 우리들은 이, 이런 걸 잘하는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의 행동을 배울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의 이제 금융자산 뭐 십억 원 이하의 일 퍼센트 부자들을 케이비연구소에서 조사를 했다고 하는데, 자, 이들이 과연 내년에는 어디에 많이 투자를 할까? 이런 이들의 사상을, 왜냐하면 부자는 남다른 뭔가 비결이 있다 생각이 들거든요. 자, 배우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자, 국내 금융자산 십억 원 이상 이게 뭐 아무리 금융자산이어도 십억 원 정도면 나도 어떻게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겠지만 여기에는 뭐 삼백억 이상, 사백억 원 이상의 금융주산, 그 자산만 갖고 계신 분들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한국에 한 뭐 오천만 명 보면 일 퍼센트 좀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어, 대상으로 한 사백 명 이상을 설문조사를 한 것 같고요. 당연히 부동산 자산을 훨씬 금융자산보다 많이 갖고 있음을 보시면 되는데, 자, 충격적이게도 이 분들이 내년에 투자할 자산, 어, 일 위로 꼽은 게 바로 한국 국내 주식이었다고 합니다. 이거 좀 이상하죠. 아무리 봐도 해외 주식이 유망하고 해외 주식에 돈이 다 쏠리고 환율도 높고 한국에 뭐, 뭐가 좋을 게 있다고 이 부자들이 여기에 과반수 이상이 찬성을 했을까? 약간 갸우뚱합니다. 과반수 이상이 지금 한국 증시 저평가됐다는 이유로, 더 오를 것이라는 이유로 지금 <laughs> 선정을 했는데요. 어, 일반인들의 생각과 다릅니다. 일반인들은 분명히 탈출은 지능순이다. 이거 망해가는 거, 이거 어디다 써먹냐, 바보 아니냐 하실 수 있겠지만, 자, 이들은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입니다. 자, 왜 그랬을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혹시 또 이럴 수 있겠죠. 아, 금투세 없어졌으니까 한국 투자 이제라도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하겠지만, 이 설문조사의 조사 기간이요, 칠월 말에서 구월 초였습니다. 금투세 없어진 거 확정이 되지 않은 시기에 이렇게 했었다는 걸 참고로 또 말씀을 드립니다. 이들의 입장에서 보면요, 우리도 손실을 보면 아파하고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 부자들은 더더욱 더더욱 싫어합니다. 굉장히 보수적으로 손실을 보지 않으려는 분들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코인이 안 들어가 있는 겁니다. 우리처럼 한 방을 노리는 게 아니라요, 손실을 보지 않기 위해서 코인 같은 거 이분들은 아직 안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에게 블랙록이 지금 <laughs> 장사를 하려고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이제 승인했다고 보면 되고요. 아무튼 이분들이 볼 때는 정말 손 쓸 수 없을 정도로 망하고 망해서 이 도저히 답이 없다, 이제는 끝났다 하는 것들에 지금 돈을 넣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다 성공을 하나요? 아닙니다. 성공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이 중에서도 당연히 뭐 국내 주식이라고 다 성공할 수 있습니까? 실패할 가능성이 있지만 이 안에서 그래도 희망이 조금은 더 있겠다 싶어서 이제 투자를 불확실성에 베팅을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들이 앞으로 투자할 자산들이 뭐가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요. 어, 분명히 이럴 겁니다. 에헤이, 입에 담지도 못할 정도로 그런 거 말도 하, 하지 마라. 망가진 주식 뭐가 있나요? 어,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삼성전자에 그들이 투자를 하지 않을까요? 저는 분명히 투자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최근에 오 대 반도체 제조업체에서 이제 미국 내 보조금 지급 규모가 어, 삼성전자를 마지막으로 다 확정이 됐었죠. 뭐 인텔, 티에스엠씨, 마이크론, 그리고 하이닉스가 먼저 나왔었고 삼성전자가 이렇게 떡하니 최근에 발표가 됐고요. 뭐 투자금 대비 보조금 비율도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어, 다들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뭐 한국 망한다, 삼성 뭐 끝났다, 뭐 뒤처졌다 이런 건 뭐 당연하고, 트럼프가 이 에이아이 뭐 반도체 보조금 다 없애버린다면서 싫어한다던데 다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다 확정이 됐네요. 그쵸? 삼성전자 끝으로 이제 보조금이 다 확정이 됐습니다. 또 이러실 수 있겠죠. 거 봐라, 삼성 보조금 한 구조 원인가 원래 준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육 점 구조 원으로 이조 원 줄은 거 아니냐. 삼성 망했다. 끝났다. 근데 자세히 보셔야겠죠. 삼성전자가요, 투자금, 이 공장 짓겠다고 한 투자금 자체를 삼성전자가 낮췄기 때문에 그래, 그에 비례하는 보조금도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삼성전자가 줄였기 때문에 보조금이 줄어든 겁니다. 그럼에도 투자금 대비 이제 보조금의 비율은 십이 점 칠 퍼센트로 어, 모든 보조금 이 제조업체들을 압도를 하는 거죠. 실력이 떨어질 수는 있는데 아무튼 투자한 대비해서 보조금 비중은 그래도 삼성전자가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또 혹자는 이럴 수 있겠죠. 겨우 두 배 벌려고 투자하느냐, 열 배는 돼야지. 근데 그거는요, 우리들의 생각인 거고 부자들의 생각은요, 열 배 이런 거 바라지 않습니다. 이런 거 세상에 없다고 생각을 할 거고요. 자, 부자들은 어떻게 돈을 버느냐? 쌀 때 엄청 많이 사놓습니다. 두 배 올라도요, 엄청 많이 사면 엄청 많이 벌겠죠. 이렇게 사놓고 언제까지 기다릴까요? 비싸질 때까지 이들은 기다릴 수 있는 실력과 인내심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내심은 있는데 실력이 없을 수는 있는데 이분들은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비싸게 많이 팔 때까지, 비싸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판다. 이게 부자들의 투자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거 삼성전자 얘기 좀 그만해라 하실 수 있겠지만 팩트 폭력 한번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요, 삼성전자를 쳐다봐야 할 만큼 모든 주식, 모든 자산이 어마무시하게 올랐다. 반대로 얘기하면 지금 어, 투자를 시작하기에 굉장히 안 좋은 시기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죽하면 지금 삼성을 쳐다봐야 할까요? 자, 심지어 무슨 주식까지 올랐는지 한번 어, 오늘 좀 <laughs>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외국인들 다 떠났다고 한국 주식에서 하는데요. 다른 건 다 팔아도 이 종목은 더 사고 있다고 합니다. 조선업종에 이제 진격의 백고동 소리가 울리고 있다고 하는데, 저도 한국 주식을 이천팔 년도, 이천구 년도에 좀 해서 뭐 에스티엑스, 뭐 팬오션, 조선해양, 뭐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뭐 이런 것들 다 해봤거든요. 삼성중공업, 포스코라든지. 근데요, 지금 찾아보니까 뭐 없어진 주식도 많이 있고 이름이 죄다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기 어려웠는데 일단 제가 아는 거 현대중공업이니까 오랜만에 찾아보니까 앞에 에이치디가 붙으면서 좀 바뀌었더라고요. 근데 어, 이게 주봉이긴 한데요. 이게 그래도 나름 코인에 견줄 정도로 꽤나 많이 올라온 주식이었습니다. 이게 한국 조선주가 맞나? 제가 아는 조선주는요, 정말 어, 뭐 중국에도 밀리고 지금은 뭐 다 해고하기 바쁜 이런 걸로 인식을 하고 있는데 주가를 보면 그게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 조선주들의 비상계엄, 계엄령 이후라고 해봤자 뭐 이 주, 삼 주 됐잖아요. 주가 등락률을 보니까 이건 이제 또 한진중공업을 이렇게 했나 봅니다. 이름이 바뀌었는데 무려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현대중공업도 한 십팔 퍼센트, 구 퍼센트 올랐고, 현대미포조선, 이게 대우조선해양 같은데 이름이 바뀌었네요. 한 구 퍼센트 올랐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제가 봤더니 미국 의회에서 조선업 항만시설법 초당적 발의를 통해서 한국의 조선주들이, 어, 정말 포모를 느낄 만큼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항상 미국의 행동은 중국을 때리는 데서 시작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그 이유가 왜 이런 법을 만들었느냐. 결국 중국의 일 위 해양 패권을 견제하기 위해서, 지금 중국이 조선업도 일 위 차지한 지 꽤 오래됐거든요. 이거를 견제하기 위해서 법을 만들어서 동맹국들, 특히 한국, 일본 포함되겠죠. 교류와 협력을 엄청 늘려라. 뭐 교류 프로그램 만들고 세금도 깎아주고, 그러니까 해양 운임도 올라갈 거고요. 심지어 미국 조선소에 투자를 하는 돈들 이십오 퍼센트 세 감면해줘라. 또는 미국의 배가 한국에서 수리해도 세금 깎아줘라. 뭐 오만 가지, 어, 좋은 뭐 소식들이 많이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자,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지금은 투자 입문하는 데는 거의 최악의 시기인가 아닌가. 뭐 테슬라도 한때 안 좋은 시기 굉장히 많이 있었죠. 놀림 당하고. 그러나 뭐 테슬라다, 엔비디아다, 비트코인이다, 뭐 애플이다, 뭐 로빈후드다, 코인베이스다. 제가 볼 때는 안 오른 게 거의 없거든요. 자, 슈퍼 트레이더, 정말 더 비쌀 때 사서 더 비쌀 때 파는 그런 용한 재주가 있는 분들은 제외입니다. 저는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지금은 좀 많이 오른 상황에서 이제 최근 입문하신 분들은 투자를 한다. 이거는 좀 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재미없는 한국 주식 얘기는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자, 늦은 자가 벌 수 없는 비결, 벌 수 있는 비결 뭐가 있을까요? 하나가 있긴 한데요. 어, 일단 buy the dip을 하면 되겠죠. 근데 buy the dip을 저점에 했는데요. 그 뒤에 보니까 총을 겨누는 분이 진짜 딥에 사신, 진짜 저점에 사신 분이 있네요. 그리고 그 뒤에 또 보니까 저점 of 저점에 <laughs> 사신 분이 있고요. 자, 그 뒤를 보니까 이 sniper가 buy the dip of the 디피디피 dip, 디비디비 dip 때 사시는 분들이 있다. 자, 고인물들은요, 적당히 저점에 사도 됩니다. 아니면 진짜 저점 정도에 사셔도 되겠죠. 왜냐하면 그 전에 좀 많이 사둔 게 있거든요. 싸게 사놓은 게 있으니까 조금 뭐 buy the dip을 했는데 더 떨어진다, 견딜 수 있는 체력이 있는데요. 정말 늦은 입문자들은요, 그 저점 정말 어, 피가 낭자할 때 사신 분들이 없기 때문에, 그때는 관심이 없으셨기 때문에 아마도 어, 큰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는 buy the dip dip dip을 해야 된다. 이게 비결입니다. 쉽지가 않겠죠. 자, 좀 요약을 하면요. 결국 지금 최근에 들어오신 뭐 코인 투자자 혹은 뭐 미국 주식 투자자들은요, 비쌀 때 들어왔다는 건 인정을 하고 가야 됩니다. 이거를 인정을 하지 않으면요, 아, 정말 어려워집니다. 어, 비쌀 때 들어왔음을 인정한다는 거는요, 실패 확률이 지금 꽤나 높구나. 이 변동성도 큰 거에서 가뜩이나 올랐을 때 물론 더 오른다는데 저는 뭐 당연히 생각을 하지만 이 변동성이 그 생각을 망각하게 할 정도로 뭐 어마어마한 변동성이 있잖아요. 자, 실패 확률이 높을 때 들어왔다는 걸 인정을 한다면 어떤 이제 투자 방식이 될까요? 소액만 투자를 그래서 하셔야 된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위주로 많이 사셨으면 좋겠다. 비록 소액이라고 하셔도요, 해도 어, 알트코인의 변동성은 정말 어마어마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근본적인 질문, 뭐를 사느냐 보다는 언제가 훨씬 중요하겠죠. 우리 아직도 최근에도 아, 내가 산 코인이 대장, 이 테마의 대장 코인인데 이거 왜 안 올라요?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당연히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서 무관심하고 관심 없던 내가 그걸 살 정도로 올랐으니까 그게 안 오르는 겁니다. 자, 대장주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피가 낭자할 때 샀는지 언제 샀는지가 훨씬 중요하고요. 또 왜 그렇게 힘들 때, 뭐 buy the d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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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 왜 돈이 없지? 이거를 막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왜 나는 돈이 없지? 이때 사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서 돈이 나서 사는 거지? 그리고 지금 내가 샀는데 여기서 내일 당장 반토막 충분히 날 수 있습니다. 반토막 이거 어떻게 견디지? 옛날 사람들은 여기서 더 살 수 있나? 이런 정말 나만의 질문들을 계속 해보고 내가 답을 하는 이 과정이요. 저는 뭐 공부고 훈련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 과정 없이는 절대 돈을 벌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디비, 디비, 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에 왔는데요. 최근 입문자들은 큰 조정 때 많이 사셔야 의미 있는 수익을 거둔다. 요게 비결이자 결론입니다. 이건 이제 과거 불장 때마다 이더리움의 상반기 상승률을 나타낸 차트인데요. 뭐 나쁘지 않죠. 여기 일월부터 사월까지 항상 좋았네요.
자, 내년 일 분기 혹은 삼에서 사 분기에 코인 분위기가 좋을 거라고 예상된다면 특히나 늦은 코인 입문자들은 그 사이사이에 정말 커다란 조정, 디비디비 딥 오브 딥이 올 때마다 내가 검증을 끝낸 코인들을 많이 매수하셔야지만 의미 있는 수익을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아로, 아래 위로 엄청난 변동성이 다수에게는 저주지만 소수에게는 축복이 될 수 있음을 잘 활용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